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자, 바로 UR 모스키토 뽑기를 해봐야겠죠. 자, UR 모스키토 뽑기를 해봐야 되는데, 과연 얼마만에 나올지, UR 모스키토 얼마만에 이각성이 나올지 제가 한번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천장일지 과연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한번 300뽑 이각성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할 텐데, 자, UR 모스키토 과연 얼마만에 이각성이 나올지. 이각성을 하면은 멜자와 고케츠의 카운터도 되죠. 폭발 데미지와 지속 데미지의 40% 피해를 막아주기 때문에 이각성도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각성 바로 들어가 봅니다. 자, 일단 10장부터 뽑아야겠죠. 10장째 갑니다. 고 10장, 10장, 20장. 아직 괜찮아요. 아직 뭐 스무스합니다. 30장. 좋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자, 30장이고요. 40장. 야무지게 40장까지 타이트하게. 50장. 뭐 아직 뭐 스무스. 50장 스무스. 60장. 뭐 아직 스무스하게 갑니다. 60장. 자, 70장. 70장. 그렇지! 각성석 좋아요. 각성석부터 뜨는 너무 좋고요. 80장. 80장이고요. 진화석이 너무 안 나온다. 90장. 90장까지 좋습니다. 다이렉트로. 100장. 100장째 아주 좋아요. 자, 모기냐? 모기 나와주고요. 각성 모기, SSR 모기. 자, 110장 갑니다. 110장. 110장, 제발. 120장. 아, 너무 안 나오잖아. 너무 나오는 게 안 나와. 그렇지. 진화석 좋아요. 120장, 130장. 이 기세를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30장이고요, 지금. 140장, 140장 갑니다. 140장이고요. 150장까지, 180장까지 달려볼게요. 150장, 160장, 160장, 170. 아, 너무 안 나온다. 아이씨, 170. 그렇지, 진화석 180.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자, 180장까지 뽑았고요. 180장까지 뽑았고 일각성은 될 것 같은데요? 예, 일각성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서 캐릭터 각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화석이 많구나. 나 진화석이 많네. 예, 진화석이 내가 많네. 제가 많네요. 예. 자, 캐릭터 각성 한번 해주고요. 캐릭터 각성 들어가 보시고. 자, 캐릭터 각성 들어가고요. 모스키토 소녀 뽑았고요. 자, 모스키토 소녀 뽑았고, 자, 이동해서 이 지금 각성 받는 데미지 80% 감면, 그리고 이각성을 하면 폭발 데미지 40%, 지속 데미지 40%, 그리고 공격력의 1000% HP의 계승입니다. 예. 이각성이 상당히 좋죠. 그러므로 탱킹도 더 강해지죠. 자, 각성석만 하나 뽑으면 됩니다. 각성석만 하나 있으면 됩니다. 각성석만 하나 있으면 된다. 자, 190장 고! 각성석 하나만 제발! 190장! 자, 200장, 200장 하고요. 각성석 제발 하나만, 제발 각성석만 나오면 돼! 210장. 자, 210장째. 220장째. 제발, 제발. 아니, 각성석. 각성석 제발 하나만. 각성석 하나 때문에 막 300장 가는 거 아니야, 진짜? 자, 230장. 240장. 아, 각성석 좀 나오라고, 제발. 아이씨. 250장. 아, 뭐하냐. 진화석 말고 260장. 진화석 말고 각성석 나오라고. 각성석 이벤트로 안 나오나요? 아이씨, 안 나와요. 몇 장 뽑았어? 저 몇 장 뽑았죠? 260장 뽑았죠? 자, 270장. 270장. 270장이면 각성석 주는 거 아니야? 270장 각성석. 아, 300장 뽑아야 되네. 자, 280장, 280장 가고요.
아, 각성석 하나 때문에 살살 녹는다. 자, 290장 절대 안 나오죠? 절대 안 나오고 1000장 치라고 하고 300장, 결국 300장 1000장 치는, 진화석이 아무리 많아도 각성석 하나 때문에 1000장을 치는 빛나는 곰튜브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예, 각성석이 안 나와가지고 1000장 치는, 진화석은 많이 나왔어요. 좋습니다. 자, 각성석 뽑았고 모스키토 소녀 바로 이각성 고! 바로 이각성으로 1000% HP 계승, 그리고 폭발 데미지 40%, 지속 데미지 40% 감소, 이각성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00뽑 또 1000장으로 뒤지게 못 뽑아가지고 이각성 모기 했다고 말씀드리면서 모기 이제 키워서 성능 검사까지 야무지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oly shit the fuck.